십칠, 십칠 하다 잘렸는데 아무튼 일단 현재까지 제가 지금 라이브로 풀고 있기 때문에 십칠 번까지 푼 소감은 아, 그렇게 어렵지 않답니다. 유월, 구월하고 어, 난이도가 비슷하기 때문에 혹시 뭐 이거를 뭐 재수나 어, 이걸 고이 학생이 본다면 너무 어렵게 공부하지 마세요. 외부에 사설하지 마세요. 그냥 특강하고 완성 풀고 어, 기출문제 푸시고 어, 기본에 충실하세요. 자, 얘도 일 배, 육 배니까 당연히 뭐 이게 지금 어, 반지름 커질수록 이게 어디 뭐 중심부터야 뭐야? 아, 진화하는 동안 진화하는 동안 반지름이 커지면서 어, 급격히 온도가 낮아지니까 그러면 얘는 뭐 당연히 그 코, 뭐 초거성이나 거성이 될 가능성이 많으니까 얘가 육 배고 얘가 뭐 태양 질량 한 배 되겠죠. 그러니까 진화 속도는 당연히 A가 B보다 훨씬 빠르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돼 있으면 에이치알도에서 어, B가 여기 있고 A가 지금 여기 있는 상태입니다. 어, 그런데 아, 니은이 좀 어렵네요. 왜냐하면 A는 거성이 되면 거의 광도 변화가 없어요. 어, 거의 강도 변화가 없이 거의 옆으로 갑니다. 근데 B는 약간 뒤로 가잖아요. 온도는 낮아지지만. 그래서 O, B, a fine girl 이래 있으면 뭐 표면 온도는 낮아지, 낮아지지만은 광도가 이렇게 증가하는 방향으로 갑니다. 그래서 어차피 절대 등급은 광도의 변화폭이니까 A가 B보다 변화폭이 작아요. 아, 니은 좀 어렵네요. 근데 기본에 충실하면 이것도 안 틀렸을 거야. A가 이렇게 되고 B가 이렇게 되고 원시별도 마찬가지죠. 원시별도 거의 옆으로 되고 원시별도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음, 그리고 주계열 단계일 때 대류가 일어나는 평균 온도는 뭐 당연히 뭐 A는 대류 핵을 가지고 있으니까 어, 영역의 온도는 당연히 A가 B보다 높죠. 그래서 A는 대류 핵이고 밖에 복사가 있고 B는 안에 핵이 있고 복사가 있고 밖에 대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A가 B보다 높죠. 온도가. 십구 번이 제일 어렵네요. 지금 일단 순서대로 풀어서 제가 이십 번 안 풀어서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뭐 뻔하잖아요. 고지자, 고지구자기, 반감기, 그 다음에 내가 늘 얘기했던 은하의 거리, 근데 이게 안 나왔어요. 그래서 아마 이 두 문제가 삼 점 삼 점이니까 두 개 틀리고 일 등급 컷은 사십사 점으로 예상합니다. 물론 뭐 까봐야 알겠지만. 이 문제 왜 어렵냐면은 어, 열 점은 뭐 이런 말 없어도 그냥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고지자기 복각이라는 거는 당시 만들어졌을 때의 자기장이 암석에 자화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각이 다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세 개의 모든 복각은 어, 물론 에, 지리상 북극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또 역전도 안 됐죠. 자기 역전이 없기 때문에 에, 기역, 니은은 모두 동일하다. 모두 같아야 됩니다. 그리고 판이 이렇게 점점 고위도로 올라가고 있으니 북쪽으로 가는 게 맞죠? 그래서 당연히 애들이 답을 이 번이라 했을 거란 말이야. 왜냐면 고지자기는 무조건 구십이니까. 고지자기가 변하지 않는다 했으니 뭐, 뭐 지리상의 북극은 무조건 구십이잖아요. 근데 여기 함정이 있어. B, B, B에서 구한 고지자기의 위도예요. 이게 무슨 함정이냐면은 지구가 이렇게 있으면 구십이 있고 여기 이제 남극이 있다 칩시다. 그래서 현재 지금 이렇게 돼 있다 보고 지금 열점이 여기 있거든요. 아니 여기서 측정한 어, 고지자기는 고지자기의 북극은 당연히 구십이 맞죠. 선생님 구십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잘 보세요. 얘들의 복각이 같다 했잖아요. 아까 복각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좀 터프하게 얘 복각이 뭐 팔십이라 치겠어요. 복각이 팔십. 그럼 지금 위도가 이제 십이니까 복각을 팔십을 더하면 뭐 여기 가 있는 거죠. 구십 엔에. 그런데 얘들도 복각이 팔십이고 얘들도 복각이 팔십이에요. 왜냐? 동일한 지점에서 똑같은 시간대는 아니지만 동일한 위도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복각이 같다 가정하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이십 여기에서의 복각이 팔십이다. 그럼 이십이라는 거는 그림이 엉망이 됐지만 어, 여기 십이 아니고 한 칸 올라갔잖아요. 이십. 어, 여기 그리고 싶은데 지금 그림이 복잡해져서. 그래서 이십에서 다시 복각을 팔십을 계산하면 반대편으로 넘어가는 거죠. 아, 그림이 너무 안 좋아서 다시 그릴게요. 무슨 소리를 하고 있냐면은 이게 뭐 적도라 칩시다. 터프하게 십에서의 복각이 팔십이라 치겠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팔십을 간 거죠. 여기서 팔십을 쭉 가면 예, 우리가 알고 있는 지리상의 북극이 나옵니다. 복각이 팔십일 때 말이죠. 그러나 어, 십 위도 북이 십에서 복각이 팔십이듯이 얘들도 복각이 팔십이단 말이에요. 이거 팔십이라 가정하면. 그럼 만일 여기서 어, 여기 막 여기 이십입니다. 이십 색깔을 바꿔서 그래서 여기, 여기 이십, 이십 여기도 복각이 팔십이에요. 그럼 여기서 팔십을 쭉 넘어가면 어떻게 되느냐? 반대편 팔십 엔이 나오는 거죠. 지금 무슨 제가 소련말 하는지 알겠습니까? 십에서 팔십을 더하면 구십이 나오듯이 위도 이십에서 복각 팔십을 더하면 구십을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팔십을 더하면 얼마 됩니까? 백이 되잖아요. 백. 이 세상에 백이라는 위도는 없으니 이것은 뒤로 넘어간, 어, 팔십 엔이 되는 거죠. 조금 어렵긴 하네요. 이거 거의 다 틀렸을 것 같은데 학생은 다 이 번 했을 것 같고 답은 사 번이 됩니다. 아, 제가 설명을 좀, 좀 더럽게 못했는데, 예, 십에서 팔십을 더하면 구십이 되듯이 위도 이십에서 팔십을 더하면 이 북극 구십을 넘어가서 십 도 정도 더 내려가게 돼서 팔십이 된다 이거죠. 팔십이. 답은 사 번입니다. 어렵네요, 이 문제. 이십 번은 시간이 걸려서 제가 좀 풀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어떻게 되어 있냐면 뭐 육십 도를 이룬다 돼 있고, 이 문제 조금 좀 좋네요. 근데 사실 이런 거 다 연습했어요. 우리가 수업 시간에 했는 문제보다 쉬우면 쉬웠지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이십 번은 제가 볼 땐 백 점 방지용으로 나온 것 같네요. 에프는 백 메가파섹에서의 겉보기 최대값이다. 제가 대충 그려봤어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여기 있고 지금 보니까 비에이가 네 배 밝거든요. B가, B의 초신성이 네 배 밝다는 것은 거리가 이분의 일이니까 오십 파섹에 있다 이거고, 그 다음에 A는 열여섯 배 밝으니까, 어, 거리는 사분의 일이죠. 어, 거리하고 제곱에 반비례하기 때문에 그럼 이십오 파섹이다. 그러면 A와 B 사이는 뭐 이십오 루트 삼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역에 보시면 후퇴 속도는 어떻게 할 거냐. 후퇴 속도야 뭐 이, 이 델타 V죠. 근데 뭐 공식이 C분의 에이치알인데 뭐 씨씨 필요 없으니까. 그래서 H 상수는 칠십이고 거리는 방금 이십오 구했으니까 천칠백오십일에 맞습니다. 답이 일 번이죠. 근데 니은에 보시면 이제 B에서 우리 은하에서 B를 보고 싶다. 그럼 이제 노가다 하는 거죠. 노가다 있잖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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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람다분의 델타 람다는 어, 에이치알, C 요거 있잖아요. 요 그대로 요 공식을 그대로 쓰는 거죠. 요, 요 공식 그대로. 에, 람다분의 델타 람다니까 말이죠. 그래서 이게 이제 계산을 다 안 해도 돼요. 제가 늘 이야기했잖아요. 우리가 좀 논술이 아니잖아. 우리가 지금 논술 시험이 아니고 과정과 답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답만 맞추면 됩니다. 수능은 답만. 그러니까 더 이상 계산을 하지 말라고. 이렇게 나왔을 때 육백분의 삼 점 오죠. 그럼 식을 적어보세요. 빛의 최저 속도가 삼 곱하기 십의 오승이고 그다음 칠십 곱하기 알이 오십이잖아요. 그럼 계산할 필요가 없는 것이 위에가 벌써 삼 점 오를 만들 수 있잖아. 그러니까 위에가 삼십오면 육천이 되잖아요. 그럼 벌써 위에가 삼십오가 되면 밑에는 삼천인 거야.
틀린 거지. 그래서 이게 아마 흡수선이 얼마 정도 될 거냐면 아마 육공칠이 될 거예요. 대충 암산하면. 뭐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거 이제 어 이걸 육천, 육천으로 바꾸면 두 배 해줘야 되니까 아마 육공칠이 될 겁니다. 틀렸죠. 그다음 이것도 좀 쉬운데, 에, 거리가 이십오 루트 삼이죠. 그럼 항상 이제 겉보기 밝기라는 것은, 겉보기 밝기라는 것은 예, 항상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곱을 해야죠. 제곱을. 그래서 백 메가파섹의 F였다면 이십오 루트 삼일 때는 얼마냐, 밝기 X. 그 요렇게, 요렇게 곱하면 결국, 아, 제곱이 빠졌어요. 이게, 이게 제곱이 빠졌어. 그러니까 이게 삼분의 에, 어, 제곱을 해야죠. 돼, 돼, 제곱을 해야 되니까 삼분의 십육이네요. 아이씨, 라이브로 풀라니까 안 되네. 그래서 이게 삼분의 십육 에프가 돼야 돼. 이걸 제곱해야 돼. 그래서 이것도 틀려 먹었고 답은 일 번입니다.